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는 호주 뉴사우스웨일즈의 시드니에 있는 복합 공연 예술센터로 세계에 널리 알려져 있는 곳이다. 이십 세기의 가장 유명하고 독특한 건물 중 하나로 손꼽히는 이곳은 덴마크 건축가인 존 우존에 의해 설계된 것으로 천구백칠십삼 년 시월 이십일에 공식적으로 문을 열었다. 공모전 디자인으로 고민하던 존 우존은 아내가 깎아온 과일을 보고 설계했다는 일화가 유명하다. 그는 천구백오십칠 년 국제 디자인 공모전 수상자로 선정된 후 뉴사우스웨일주 정부는 천구백오십팔 년 설계자인 우존에게 건축 공사까지 하라고 당시 총리인 조셉 카릴 총리가 임명하여 공사가 시작되었다. 우존의 설계는 건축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고 공사비가 의외로 많이 들어 난관에 봉착하자 우존은 사임하고 본국으로 돌아가므로 공사가 중단되었다가 시드니 시민들의 성금으로 마무리 공사를 하게 되었으며 상처를 받은 우존은 완성된 오페라 하우스를 보지 못하고 타계했다고 한다. 시드니 중심의 왕립식물원과 인접한 시드니 코브, 팜 코브, 베넬롱 포인트는 시드니 하버 브릿지가 건물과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으며 오페라 하우스는 개관 이래 공동으로 천오백 회 이상의 공연을 개최하고 백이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석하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공연장이 되었다. 공연은 오페라 오스트레일리아, 시드니 시어터 컴퍼니, 시드니 심포니 오케스트라 등 삼 개의 상주 회사를 포함한 수많은 공연 예술가가 진행하고 있다. 이곳은 호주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 명소 중 하나로 해마다 팔백만 명 이상이 사이트를 방문하며 매년 약 삼십오만 명의 방문자가 둘러보는 이 건물은 뉴사우스웨일주 정부의 기관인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트러스트가 관리하고 있다.
이천칠 년 유월 이십팔 일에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고 천구백팔십 년부터 국립영토등록부에 등록되었으며 호주 국립영리위원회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시드니 유산으로 등록되었다. 이천오 년부터 호주 국립유산등록부에 등록된 이 시설은 반경 칠십오 점 이 미터의 구획으로 만들어졌으며 대형 precast 콘크리트 껍질로 구성된 현대식 표현주의 디자인을 특징으로 하여 구조의 지붕을 형성하고 있다. 지붕 구조는 일반적으로 껍질이라고 불리지만 엄격하게 구조적인 의미에서 껍질이 아닌 precast 콘크리트 립에 의해 지지되는 precast 콘크리트 패널이다. 껍데기가 멀리서 균일하게 흰색으로 보일지라도 실제로는 광택 있는 흰색과 무광택 크림과 같은 두 가지 색상의 십만 오천육백 타일로 구성된 미묘한 갈매기 모양이 특징이다. 타일은 제지 산업을 위해 일반적으로 석기 타일을 생산한 스웨덴 회사에 의해 제조되었다. 휴게실 공간의 껍질과 유리 커튼 벽 타일 외에도 건물의 외관은 타라나에서 채석한 핑크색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집합 패널로 대부분 덮여 있다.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에는 다양한 공연장들이 있는데 콘서트 홀, 시드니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본거지인 이천육백칠십구 석으로 다수의 다른 콘서트 발표자들이 사용한다. 그것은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그랜드 오르간, 만 개 이상의 파이프와 함께 세계에서 가장 큰 기계 트래커 액션 기관이 포함되어 있다. 조안 서덜랜드 극장은 천오백칠 석 규모의 프로시니엄 극장, 또한 드라마 극장은 오백사십사 석 규모의 프로시니엄 극장으로 시드니 시어터 컴퍼니 및 기타 댄스와 연극을 발표한다. 그리고 삼백구십팔 석 규모의 엔드 스테이지 극장과 구성에 따라 이백팔십 개의 영구 시트, 최대 용량 사백 석의 유연한 공간, 우존 룸과 같은 작은 다목적 공연장들이 있다.